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5주차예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큐티아이를 해보겠습니다. 친구들, 큐티아이를 할 때는 제일 먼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큐티아이 책을 챙겨오는 거예요. 큐티아이 책과 색연필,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기도할 마음이 준비가 되었다면 기도 손하고 기도 무릎하고 기도하고 오늘의 큐티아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눈 꼭 감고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배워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배울 때 바르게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주제는 서로 사랑하는 가족이 되어요 라는 주제로 배워볼 거예요. 그럼 같이 선생님과 함께 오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15장 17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을게요. 채소만 먹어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소고기로 잔치하면서 싸우는 것보다 낫다. 잠언 15장 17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을 보면 먹고 입고 마시는 것에 부족한 게 없는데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어떨까요? 서로 양보하고 잘못을 덮어주는 마음이 없다면 행복하지 못해요. 오늘 말씀은 좋은 음식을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적은 음식을 먹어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낫다고 해요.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행복한 가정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 동안 배웠던 잠언 말씀을 통해 지혜로운 삶을 배웠어요. 사다리 타기를 하면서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짜자잔, 같이 한번 해보아요. 지혜로운 자녀는 따라가 볼게요. 슝, 슈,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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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친구들 잘 따라오고 있나요? 어디로 갈까요? 맞아요. 지혜로운 자녀는 엄마 아빠 말씀에 순종해요. 그리고 두 번째, 지혜로운 가르침은 출발할게요. 둘.
생명의 샘물과 같아요. 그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과연 어떨까요? 주주주. 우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든든한 피난처를 가진 것과 같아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을 돌보는 것은 쭉. 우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높이는 것과 같아요. 가난한 사람을 돌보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높이는 것과 같아요. 그럼 부드러운 말은? 쭈쭈쭈. 마지막, 화를 가라앉혀요. 부드러운 말은 화를 가라앉혀요예요. 선생님과 함께 사다리 타기를 잘 해보았나요? 그럼 우리 두 손 모아 기도해요. 같이 할게요. 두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이번 한 주 동안 잠언 말씀을 통해 지혜로운 삶을 배웠어요. 하나님, 우리 가족이 서로를 더욱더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그럼 6월 첫째 주 토요일에 또 만나요. 안녕.